우리 친구들 안녕. 요즘 바깥에 나가보면 꽃들이 많이 폈죠? 무슨 꽃들이 폈죠? 그래요. 벚꽃, 또 개나리, 철쭉, 목련. 그래요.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신 하나님, 우리 또 찬양하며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사모님과 함께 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세상을 주신 하나님, 그 가운데서 우리를 참으로 행복하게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이 시간에 함께 계신 우리 성령님, 우리의 예배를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를 꼭 만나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예배하자. 찬양 드리겠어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사단원 구호 함께 외쳐보겠어요. 시작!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좋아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 많이 많이 좋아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죄로부터 구해요. 난 믿어요. 예수님 한 분만 따라갈래요. 난 믿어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 많이 많이 좋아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죄로부터 구해요. 난 믿어요. 예수님 한 분만 따라갈래요. 난 믿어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죠.
기도송 부르며 마음 모아요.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할 때 예빈이, 예린이 아빠 박성민 선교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날 우리 아이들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화창한 봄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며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우리 아이들이 함께 느끼며 함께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 몸이 자라고 또 성장하면서 지혜도 자라면서 더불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도 함께 쑥쑥 자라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또 주변 친구들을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이쁜 아이들로 자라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인도하시는 사모님과 함께 하시고 또 미얀마에서 멀리 갔다가 오시는 목사님의 건강도 주님께서 꼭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 말씀 암송 준비됐나요? 네! 다 같이 말씀 암송 따라해봐요. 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5절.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죄인이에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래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이야, 너무 아름답죠? 뿌리도 튼튼하고, 그러니까 줄기랑 가지도 싱싱하고 잎사귀들도 그리고 맺혀있는 열매들도 너무너무 탐스럽죠? 이 모든 것들은 뿌리와 연결되어져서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 옆에 있는 한 나무를 또 볼까요? 뿌리가 썩었어요. 뿌리가 썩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줄기랑 가지랑 그리고 잎사귀도 또 열매도 다 상해버렸네요. 시들어버리고요. 뿌리랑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뿌리가 썩으면 모든 것들도 같이 이렇게 썩거나 또 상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이 과일 열매 또 과일 나무만이 아니라 우리 사람도 연결되어 있어요. 어떻게 연결되어 있냐고요? 하나님이 처음 사람 누구죠?
아담.
그래요. 아담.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 그리고 우리에게까지 사람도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 연결된 사람들에게 일어난 이야기를 같이 성경 속에서 보려고 해요. 한번 같이 성경 속으로 들어가 봐요. 우리 친구들, 지난 주일 말씀 기억하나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법을 하나 주셨어요. 기억나는 친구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래요. 먹지 말라고 했는데 또 먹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죽는다.
그래요. 하나님의 법이에요. 아담도 그리고 하와도 이 법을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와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이 열매를 따먹었어요. 아담도 분명히 법을 알고 있었는데 아담도 하와가 주는 것을 받아서 먹었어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을 우리는 지난주에 배웠어요. 뭐라고 하죠? 한자. 그래요. 죄. 죄예요. 바로 아담과 하와가 지난 주일 말씀 속에서 죄를 지었다고 우리는 배웠어요. 죄를 지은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죄인. 다 같이 해볼까요? 죄인 시작. 죄인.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죄인이 된 거예요. 그런데 아담이 죄인이 되었는데 아담이 지은 그 죄가 아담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세상 속으로 들어와서 아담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 되어진 거예요. 아담도 죄인, 그리고 아담에게 연결된 모든 사람들도 죄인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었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피했어요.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요. 아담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은 죄를 지은 이후에 죄인이 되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온 결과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6장 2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죄를 지은 모든 사람에게 죽음이 주어졌어요. 아담으로부터 우리 모든 사람들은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담으로부터 우리 모두는 다 죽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뿌리가 죽었는데 뿌리만 죽은 게 아니에요. 그쵸? 뿌리와 함께 줄기, 잎사귀, 열매 모든 것이 다 상하고 죽게 되었잖아요. 그것처럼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지었지만 아담이 우리 사람의 뿌리거든요. 첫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담과 함께 우리 모든 사람들도 죽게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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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어? 그러면 이제 얼마 전에 태어난 아기도 죄가 있나요? 그럼요. 아기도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사과 뿌리에서 사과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아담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태어나는 아기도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도 죄가 있나요? 그럼요. 착한 일은 많이 했지만 그 마음속에는 다 죄가 있어요. 그럼 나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어떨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모두는 죄인이에요. 우리의 첫사람 아담이 뿌리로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죄의 결과가 무엇이라고 그랬죠? 죽음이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많은 죄를 지으면서 살아요. 죄는 뭐라 그랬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어떤 친구는요, 아우 나는 저 친구 너무너무 미워 하고 마음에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마음으로 죄를 짓는 거잖아요. 너는 너무너무 나빠. 나는 너하고 안 놀 거야. 창피해. 어? 친구의 마음에 상처를 줬네요. 말로 우리는 죄를 지은 거예요. 이제 엄마 말씀 안 들을 거예요. 나 좋은 대로 할 거예요. 엄마 말씀 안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네요. 행동으로 우리는 순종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렇게 생활하면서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죄를 지으면서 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의 열매인 그런 것들을 생활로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걱정할 거 없어요. 다음 주에 이 죄를 해결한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거예요.
오늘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너무너무 좋아요. 같이 한번 외쳐보겠어요. 시작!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사모님 따라서 다시 한번 하겠어요. 나는 죄인이에요. 시작! 나는 죄인이에요.
나는 죄인이에요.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는 다 죄인으로 태어났어요. 첫사람 아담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의 뿌리부터 죽음이 와서 우리도 죄인으로 태어나 죽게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죄가 있어. 우리는 말로도 또 생각으로도 또 행동으로도 죄를 지으면서 살고 있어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세요. 또 다음 주에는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신다고 했어요. 기대하며 한 주간 잘 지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즐거운 복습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귀 쫑긋 하고 말씀 잘 들었죠? 자, 첫 번째 궁금해 같이 보겠습니다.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연결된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 우리 친구들 O 했나요?
오,
네, 잘했어요. 자, 두 번째 궁금해. 무엇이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죽게 하였나요? 너무 쉽죠? 다 같이 크게 하겠어요. 시작.
죄.
죄. 아, 맞았어요. 죄. 그 다음에 세 번째 궁금해. 죄와 죽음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없을까요? 자, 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무도 없대요. 왜 그럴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아무리 착한 친구들도 아무리 착한 엄마 아빠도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너무너무 밖에 나가보면은 아름답죠. 좋은 공기도 쐬면서 아름다운 꽃들도 보면서 행복한 한 주간 보내시기 바래요. 그러면서도 나는 죄인인데 그 죄인으로서 내가 어떤 잘못들을 하고 있는지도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잘못된 거 고백도 드리고 또 하나씩 하나씩 잘못된 것들을 줄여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지내면 좋겠어요. 다음 주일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쳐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